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젊어지는 샘물 한국 전래동화를 들어보겠습니다. 젊어지는 샘물. 옛날 옛적 꼬부랑 할머니랑 쪼그랑 할아버지가 살았어요. 어느 날 할아버지가 산에서 약초를 캐고 있을 때였어요. 그 참 어디서 이렇게 새가 울지? 아이쿠, 그물에 걸렸구나. 내가 꺼내주마. 자, 이제 됐다. 파랑새야, 잘 가거라. 며칠 뒤 할아버지가 산에서 약초를 캐고 있는데 어디선가 또 새소리가 들렸어요. 할아버지, 고마운 할아버지, 할아버지께 보답하고 싶어요. 저를 따라와 보세요. 할아버지는 파랑새를 따라 깊고 깊은 산으로 들어갔어요. 그곳에는 맑은 샘물이 퐁퐁 솟아나고 있었어요. 아이고, 샘물이구나. 마침 목이 마른데 잘 됐다. 아, 시원하다. 기운이 불끈 나는걸? 내가 왜 이렇게 젊어졌지? 세상에, 이 샘물이 젊어지는 샘물이로구나. 젊은이가 된 할아버지는 꼬부랑 할머니가 있는 집으로 갔어요. 할멈, 할멈, 나왔어요, 나. 젊은이는 이시요. 할아버지는 할머니에게 젊어지는 샘물 이야기를 들려주었답니다. 마침 이웃 욕심쟁이 할아버지가 집 앞을 지나다 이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뭐? 젊어지는 샘물이라고? 나도 어서 가서 마셔야겠다. 바로 이 샘물이로구만. 샘물을 찾아낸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샘물을 벌컥벌컥 마셨어요. 한편 꼬부랑 할머니도 젊어진 쪼그랑 할아버지와 함께 샘물에 갔어요. 여보, 여기 웬 갓난애기가 울고 있네요. 아가야, 이리 온, 울지 말아라. 아이고, 울음 그치래도. 어디 나도 한 모금 먹어볼까?
아, 아이고, 이게 누구야? 고운 색시가 됐잖아. 젊은 부부가 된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아기를 키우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오늘 한국 전래동화 젊어지는 샘물을 들어봤습니다. 출처는 유튜브 핑크퐁, 자막은 ksejong 우리쌤에서 직접 만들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